철거업체를 찾고 계시나요? 그럼 저희 스마트공사와 상의해보세요. 모든 업무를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는 스마트공사입니다. 식당, 업소, 사무실 등 각종 내부 인테리어 철거를 시작으로 노후주택 재건축 철거, 각종 콘크리트 구조물을 철거해드리며 철거 작업 전에 중고가전, 사무기기 등을 정상가에 매입해드립니다. 참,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 폐업 철거 시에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폐업철거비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정부 지원 정책자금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추가로 위로금조 지원금이 더 있습니다. 뭐, 폐업하는데 돈을 보태줘 하고 그냥 간과해버리시면 나중에 너무 억울해서 못 살 겁니다. 각종 내부시설 원상복구 철거해드립니다. 식당 집기나 사무기기 등은 매입 품목과 폐기 처리 대상을 분류하여 처리를 해드리는데요. 장기간 사용해온 식당 집기들은 사실 대부분 대형 폐기물 처리 대상이 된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할 겁니다. 일단 중고물품 처분은 철거 작업 전에 미리 정리를 끝내셔야 합니다. 그런데 가능하면 한 업체에 중고거래와 철거 작업을 한꺼번에 의뢰하시는 편이 비용적으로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정책자금인 폐업철거비 보조금을 받으시려면 사업자 등록을 미리 폐업 신고하시면 안 됩니다. 철거 작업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사업자는 유지하셔야 하고 보조금 지원 관련 업무는 당사에서 업무 대행을 해드립니다. 언젠가부터 나라에서 국민들에게 이런저런 명목으로 금전적인 지원을 참 많이 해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. 폐업하시는 자영업자분들 또한 작게나마 위로 차원에서 만들어진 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폐업철거비 보조금 지원 정책 꼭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저희 스마트공사 홍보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